오빠 서류는 일단 아, 대사관에 그 그거 없어도 되지?
뭐
진단서 그거.
진단서 없어도 되는 것 같은데? 그 가족관계 증명서랑 미혼 증명서랑 뭐 이런 거 있잖아.
응, 응, 이거 다야.
한국에서 온 거 공증된 거, 어. 그것만 챙겨서 일단 가면 될 것 같은데. 빨리 가야 돼. 아침에밖에 안 하더라고 이게.
어. 럭키, 가라, 가자, 가자.
음.
봐봐, 얘 봐봐. 럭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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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키. 와, 봐봐.
와, 잽싼 것 봐, 저 새끼.
럭키. 안 오네. 럭키, 럭키. 깜짝 하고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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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알았어. 음, 짜증나네.
아니, 내가 하나 실수했어.
무슨 실수?
아니, 이게 오빠 한국에서 준비된 서류가 오면 바로 그냥 대사관에 오빠 서류만 접수하면 되는 거였는데 먼저 나는 랑이 서류도 다 준비되면 같이 대사관에 <laughs> 접수해야 되는 건 줄 알고 먼저 랑이 시골을 갔잖아.
응, <laughs> 응,
근데 사실 대사관을 먼저 접수해놨으면은 해놓고 랑이 시골을 갔으면은 좀 더 빨리 진행될 수도 있었는데 약간 순서가 약간 뒤죽박죽 된 것 같은 느낌?
음. 와, 하늘.
나가가 금이라는 뜻이라는 거지.
나가, 나가 뜻 없는 것 같은데, 나가.
나가 뜻 없다고?
어.
누가 금이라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닌데.
아, 그래? 이제 저기다 꽃빅섬.
응, 응. 껍,
카페?
빼, 빼, 빼.
백! 백!
아, 재미없다.
꽃빅은 다이아몬드 아니야.
음, 빼, 다이아몬드.
어. 우리 다이아몬드를 여기 섬에 와가지고 찾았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왜 한국 대사관만 여기 있냐? 멀게.
그러게. 뭐, 필리핀, 인도네시아, 태국 다 밖에 있는데, 큰 길.
그 내무부 그쪽에 있는 것 같더만.
응, 응, 내무부.
내무부인가?
여기네.
음.
주차 어디서 하지? 요, 요, 요.
요 옆에. 오!
어후. 오.
이게 좀 세네. 아마 여기는 촬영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오빠가 후딱 들어갔다 올게 한번.
다 됐어? 얼마?
사불.
사불?
어.
와, 싸네.
미혼 공증만 받는 거니까 이, 삼 일 걸린다고 하더라고.
아,
가면은 영사 확인 신청서라는 게 있더라고, 안에.
아,
그 신청서 일단 작성하고 그 다음에 그 준비했던 서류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있잖아.
응, 응.
그거 그냥 공증 받은 거 주고 연락 준다고 하더라고.
어, 그럼 아마 다음 주 월요일에 받을 수 있는 것 같아.
아니 아니야. 그 영업 기준으로 이, 삼 일이니까 오늘 금요일이니까 다음 주 화요일이나 수요일쯤 되지 않을까?
아, 음. 그럼 잘 됐네.
또
그, 이거 받고, 그다음은 진단서 받고,
어, 그 다음에 이제는 그거 랑이 서류하고 저거 나오면은 그 서류하고 같이 가지고 그 내무부 외교부 가면 된대.
응.
일단 그러면은 어, 아, 오늘 대표님이 밥 사준다 그래가지고 일단 집으로 가자 그러면은.
밥 먹자. 응. 어, 알았어.
여기가 뭔가 제일 번화가긴 번화가인가 봐. 그지?
응,
<laughs> 다 높고 빌딩들이 약간 시내에 온 것 같잖아요.
응.
여기는 뭔가 깨끗하고.
시내지, 여기.
맨날 얻어먹어서 어떡해요.
아, 맨날 얻어먹어도 돼.
다음에 제가 커피 살게.
아니, 내가 살게.
아, 아니야.
아, 내가 돈이 없으면 사달라 그래.
음, 밥 먹어.
근데 보니까 주는 게 좋아.
음.
줄 수 있을 때가 좋은 거야. 상황 계속 줄 수 있는 상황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 근데 이게 맛이 괜찮아졌네요, 확실히.
아, 그래요?
네, 좋은 거야. 근데 나는 조금 더.
음, 아니, 싱겁긴 해.
음.
근데 이거 좀 졸이면은 나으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너무 짜게 먹으니까. 랑아, 오늘 전화 왔어. 대사관에서.
음.
서류 다 냈다고 찾으러 오라 그러길래.
아, 빠르네.
음, 오빠 혼자 갔다 올게. 그냥 금방.
그래?
음, 밥은?
밥은 배 안 고프네.
오빠 올 때 뭐 쌀국수 같은 거 하나 포장해 올까?
아니, 아니, 오빠 혼자 먹어. 나 알아서 먹을게.
어, 알았어. 영업일로 딱 삼 일 정도 걸렸네. 이틀 반.
음. 근데 시간 정해져 있는데, 열 시, 열한 시 반, 몇 시, 이거 뭐야?
아, 픽업하는 건 상관없대. 옷, 오빠 오늘 운동하고 땀, 땀에 젖은 옷. 냄새 맡아봐.
응? 다 받았어?
음, 이거네, 그냥. Embassy of the Republic of Korea 해가지고 이거 확인한다 이런 거. 위 사람이 뭐 제출한 서류가 뭐 맞다 이런 거랑 맨 뒤에 보니까 이렇게 확인서 해가지고 뭐 이제 내 거 여권 비자 카피랑 이렇게 뭐 이렇게 왔는데, 아, 이거 젖었어.
어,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어떡해. 어,
오빠 핸들 왜 자꾸 왼쪽에 가지? 봐봐.
모르겠네. 길이 평평하지 않아서 그런가?
아, 예, 길 평평한데.
어떻게 봐봐. 이상한데?
잠깐 세워봐요, 앞에.
어.
어, 여기 길이 왜 이렇게 복잡하냐, 이 근처?
응.
어, 그때 그때 그 쌀국수 엄청 맛있다고 오빠가 한데 이 근처인데? 어, 저게 그 피부과잖아. 쭌리웁인가 그 쭌룹.
아, 좀 룹, 좀 룹.
어, 저거 프랜차이즈 엄청 많다는 거.
음.
여기가 그 스트리트야. 삼일공 스트리트인가 뭔가 하는.
그래. 어, 삼일공.
어, 맞네, 맞네.
음. 오, 잘 기억하시네요.
어, 한 번 보면 잊지 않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laughs>
근데 누구지? 나갈 때마다 내비게이션 키고. <laughs> 누구지?
모르겠네. 아, 터졌네.
뭐야?
타이어 터졌어, 타이어 터졌어.
그래?
<laughs>
오, 오, 아, 어떡해.
어. 파일런이 확실히 무리하긴 했나봐. 아, 사람 있나? 아, 제발 고쳐주세요, 님들아. 큰 개 뭐냐?
아직 내려가지 마.
어, 사냥당할 각인데, <laughs> 쟤 지금 내리면. <laughs> 빵빵. 아잉, 너무 큰 거 아니야? <laughs>
멍아이, 빵 랑아.
안 된대?
돼, 돼.
아, 된대?
근데 이 강아지 좀, 개 좀 처리해달라고 좀.
아, 그랬더니 어다이 때 한 거야?
어, 아, 나 이때 근데.
문제 있지, 문제 있지. 저 정도 크기면 문제 있지. 지금 이 미터 넘어 보이는데? 음. 음.
그 타요, 우리 <laughs> 타요도 너무 고마운 좀 커서 돈 많이 들었어.
어. 얼마?
삼만 오천 리엘.
가자, 이제 빨리 가던 길 가야지. <laughs> 아니, 우리 여기 피검사하러 왔을 때 찍었던 컨텐츠가 오빠 핸드폰 잃어버리면서 다 날아가가지고 그게 좀 아쉽다.
응. <laughs> 그지.
어.
어.
재연이라도 해야 되나? 랑이 피 뽑는 재연 해봐, 막.
아, 이렇게, 어, 의사가 바늘 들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좀 마음 준비, 마음 준비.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끝나고 막, 어, 아파.
아우, 아파. 내 상처는 왜 오빠 상처랑 다르지?
근데 오빠는 상남자답게 바로, 이게 뭐가 아파?
어, 그래.
딱. 지금 며칠 걸린 거야? 저번 주 금요일 날 했으니까 삼 일 걸렸네. 오늘 수요일이니까.
어, 어, 삼 일. 사실은 결과는 한 두 시간은 나왔는데, 어, 폼 작성하고 도장 찍어주는 사람이 바빠서 이렇게 오래 걸렸어.
음. 어. 어? 다 됐어? 이름하고 이런 거 잘 됐는지 확인해야 돼.
어, 이름하고 생년월일 다 확인했어.
어, 맞네, 맞네. 잘 돼 있네. 자, 이걸로 진짜 준비 끝이다. 이제 외교부 가면 되는데 내일부터 물축제니까 연휴 푹 쉬고 그 다음에 가면 될 것 같다.
응. 응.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 고생해야겠다.
어. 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외교부에서부터 이제 좀 험난한 여정이 시작될 것 같아. 좀 삘이 뭔가 준비 미비하다 그러고 왠지 느낌이.
<laughs> 아, 어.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laughs> 우여곡절이 많을 것 같다. 비가 왔었나 보네.
음.
랑이는 서류 준비 다 했어?
나는 다 했어, 서류. 이거는 진단서, 미혼 증명서, <laughs> 얼굴. 그리고 신분증, 어, 패밀리 북은 원본인지 <laughs> 복사본인지 잘 모르겠어. 그냥, 그냥 복사본도 있고, 어, 원본도 가지고 왔어.
응. 어.
그리고 출생증명서. 이거는 복사본 제출해도 돼.
어, 어. 어, 어.
음, 이거 끝이야. 다섯 개.
어.
어?
별거 없네, 랑이도.
음.
여기 브라운 커피가 뭐 간단하게 이것저것 파니까.
어, 나는 브라운 커피에 사수 먹어봤어. 좀 맛 괜찮은데?
아, 그래?
어.
<laughs> 레귤러는 거의 한 네 모금 빠니까 없는 것 같은데.
먹어볼까?
음, 꽤 뜨거울 각인데. 뜨거울걸, 조심. 맛이 괜찮아?
맛.
맛없어? <laughs>
냄새 나지?
괜찮은데? 우리 또 한번 먹어봐야지. 소스 찍어 먹어봐.
그 냄새 있어, 이거.
음, 음.
무슨 냄새 알지?
치즈. 난 괜찮은데? 이거 먹어라.
그래? 응, 응, 응. 거의 입구에 들어갔는데 그 돈 뜯어 먹으려고 이백 불 달랬어.
자기가 해준다고?
어, 자기 해준다고. 그래서 나 바로 제가 해보겠다고 했지.
<laughs> 오케이. 일단 들어가 보자.
응, 응.
아, 이 반대편에 바로 이렇게 입구가 있네. 십 분 일찍 왔는데 하긴 하네. 그치, 두 시 반까지 점심시간 좀 길긴 길어. 그치.
서류 부족하네, 어떡해.
그러니까 결국은 빠꾸를 당하네.
어,
지금 부족한 서류가 뭐야, 그래서?
부모 허락 증명서.
어, 그거 확실히 필요한 거였네. 대사관 그 정보에 캄보디아인 준비해야 될 서류에는 그거 없었거든?
어, 여기는 꼭 필요하대.
정보 교류가 안 되나 보네. 서로 서로.
그리고 뭐지? 오빠 모르게. <laughs>
어.
그리고 워크 퍼밋
워크 퍼밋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만들어야 돼. 근데 워크 퍼밋은 일단 우리는 당장 못 만들잖아.
어.
만들 수 없으니까 일단 뭐 patent 이런 거 오빠 어, 회사 서류 오빠랑 관련된 회사 서류들 먼저 제출해야 돼.
회사 서류하고. 어.
먼저 같이 제출하고
음. 그리고 그 A, 에이비에이 bank, bank statement.
에이비에이 statement.
그럼 지금 세 개가 부족한 거네.
어, 세 개.
아, 빡세다. 씨, 그냥 육백 불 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아, 육백 불 줘도 좀 뭔가 부족한 거는 우리한테 만들라고 할 수도 있어. 아까 앞에서 경비에 들어가면 대사관처럼 여권이나 그 신분증 제출해줘야 돼.
어, 어.
그거는 괜찮은데 왜 나올 때 받으러 갈 때 왜 돈 달라고 하지? 본인 일인데 이거.
얼마 뜯겼는데?
오전 일 그냥 커피 커피값. 와, 여기 돈 잘 벌겠다.
아니, 삥 뜯겼네.
응.